이재명 대통령을 향해 국민께서 보내주신 1728만 표란 이 대기록은 앞으로 이재명 정부 국정 동력의 핵심 원천이 될 것입니다. 새 정부가 국민의 뜻을 따라 진짜 대한민국을 향해서 거침없이 나아갈 수 있도록 국민 한 분 한 분이 지니고 계신 가장 밝은 빛으로 우리 정부를 이끌어 주시길 바랍니다. 더불어민주당 또한 이재명 정부의 든든한 동반자로서 역할을 다하겠다라는 말씀드립니다. 대통령 선거 막바지에 온 국민을 충격으로 몰아넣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리박스쿨입니다. 이 단체가 자손군이란 댓글 공작팀을 만들어서 여론 조작을 시도하고 아이들에게 극우 역사관을 가르쳐서 극우 어린이를 양성하려고 하고 심지어 이 아이들로 합창단을 만들어서 극우 집회에 세웠던 사실이 하나둘 드러나고 있습니다. 특히 리박스쿨 출신들이 일선 초등학교로 침투하는 경로 중 하나가 늘봄 학교란 사실은 경악할 일입니다. 최근 전교조에서 교사들을 대상으로 극우단체에 대한 피해 사례를 수집했다고 합니다. 그 피해 사례 일부가 언론을 통해서 소개가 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라는 과목을 수업할 때 학생들이 늘봄 선생님이 그거 아니래요 라고 이야기를 했다거나 2022년 초등학교 방과 후 강사가 학생들에게 박정희 찬양가를 가르쳤다라는 구체적 증언이 나왔습니다. 이러기 위해서 윤석열 정권은 늘봄 학교를 막무가내로 밀어붙였고 이것을 교육개혁이라고 칭송을 해왔습니까? 윤석열 정권은 난데없이 늘봄 학교를 도입하다 못해 그 시기를 1년이나 앞당겼습니다. 그렇게 급하게 추진을 하다 보니 강사가 부족했고 그 틈바구니를 리박스쿨이 파고든 것입니다. 극우 세력이 교육 현장에서 활개칠 수 있도록 판을 깔아준 윤석열 정권은 국민께 사죄를 드려야 됐습니다. 단언컨대 리박스쿨은 시작에 불과할 것입니다. 리박스쿨을 파면 팔수록 윤석열 정권 흔적이 선명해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견학 신청을 공개적으로 받지 않았던 대통령실에 리박스쿨 대표가 지난해 6월 청소년 단체를 이끌고 견학을 했다라는 사실이 또한 밝혀졌습니다. 윤석열 정권에서 임명된 김주성 국가교육위원회 비상임위원, 이분이 알고 보니 리박스쿨 교육 프로그램에 강연자로 참여해온 인물이란 보도도 있었습니다. 다 한패였다라고 의심할 수밖에 없는 정황들입니다. 이승만의 리, 박정희의 박, 이 리박스쿨 사태는 부모님 마음에 첨부를 지르는 교육 참사고 국가 정책을 악용해 극우의 세상을 만들려고 했던 희대의 국정농단입니다. 민주당은 극우 사상으로부터 우리 아이들을 지켜낼 수 있도록 이번 리박스쿨 사태 실체를 확실하게 밝혀내겠습니다. 이상입니다.